어휴. 괜찮아. 난 신발 매니아야. 난 신발이 여러 개가. 신발 줘. 너 신발 꼼치고서 안 주는 거지. 이지랄. 이지랄 이지랄. 딱 봐도 보였거든요. 신발 있는 거. 와, 그거 아까워가지고 안 쓸라고. 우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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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고양이한테 잡아먹혔다 방금. 와, 백두산 백호대산한테 바로 그냥 머리 뜯겼다. 아이 개이 샹. 아우, 2차 대전. 야, 이 개 베를린 꼭대기니? 아니, 뭐 무슨 놈의 이 대공포탄 이렇게 많이 날라다녀. 미친 것 같다. 이번 판 끝나고 ANGVIK 한번 껐다 켤게요. 렉 걸리기 시작하네. 이 게임이 메모리 누수가 있나봐. 아이씨, 아이 미친. 나무가 아이템을 잘 줘요. 우, 우, 우. 아! 와! 와! 지팡문 다음 턴으로 넘어갔다. Oh yeah. 악몽아 고마워. <laughs> 88mm 우츠동. 뭐 안 열려 뭐야? 아이 개 같은 거 얼음 엿 같아서 막 썼더만 또 나왔네. 안돼! 아저씨! 와, 방금 전에 무슨 미사일 같았다, 그죠? 와, 방금 전에 무슨 유도탄 같았었거든요?
엘사? Do you wanna build a man? 제발 좀 말해봐. 언제쯤 만들 건지. 아, 가사 보는 코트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뭔가 방금 기분이 나빴는데 뭐지? 우와! 저 이제 손가락 다 돼가거든요? 손가락 리얼 다 돼가거든요 지금. 손가락이 풀리긴 했는데, 아, 껐다 킨다 그랬지 앙빅. 맞아. 한번 껐다 킬게요. 빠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앙꾸 빅. 아, 개쾌적. 개쾌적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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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쾌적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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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렉 하나도 없어. 프레임 보여요? 프레임? 프레임 조지는 거 보입니까 지금? 이럴 때일수록 잘해야 됩니다. 지금 프레임 최대 핵 해자급이거든요. 야, 대공포탄이야. 우! 에이씨. 프레임 개좋아연.
흐름 탔을 때 I like the movie movie. We like the movie. 갑옷! 이봐 자비스! 갑옷 가져! 자비스! 갑옷 줘! 미친 갑옷 줘! 자비스 빨리! 야! 갑옷 달라고 이 개 같은 거. 아니 갑옷 아까 먹었잖아. 왜 안 주냐고 너. 팔아먹으려 그러지. 백신 검사 중. 아, 저씨. 아, 오지 마라. 아, 오지 마. 되나? 가라. 에이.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던질 거 있나? 아, 있네. 뭐야? 왜 던져? 그걸 왜 쐈어? 안 되지. 어디가 어디? 던져. 뭐야? 아이씨. 뭐야? <laughs> 쟤 뭐해 죽었어? 개구리에 죽었어?
버려. 아니 뭔 놈의 박쥐들이 똑같이 와. 실내에서 뛰지 마세요. 맴매맴매. 근데 나 무기 갑자기 다 어디 갔어요? 아닌가? 헤드셋! 개해자! 방금 뭐야? 아이 미친. 아니야. 아직 아니야. 뭐야? 가라 해자버드. 뭐야? 해자버드 어디 갔어? 오케이 오케이.
됐다. 왔다. 왔다 얘들아 왔다. 야! 내가 깬다 그랬지! 내가 깬다 그랬지! 개같은 거! 죽여버리지! 아, 내가 오늘 깬다 그랬지, 내가! 아, 다 경례할 수 있도록. 아, 다 경례해요, 경례. 다 경례하세요. 네. 경례, 차렷, 경례. 아, 흑키나 고맙다. 아, 스타트레일링 감사합니다. 악몽아 고마워. 아, 소보거야 고맙다. 아, 메탈윙님 초콜릿 감사합니다. 오이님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아이고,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 살아있네 바바지지 살아있네 바지바지 바바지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 해바라기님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아, 야, 앙비 끝났어. 누가 이거 평생 컨텐츠라 그랬어? 형이 말했지. 껐다 키면 이긴다고. 야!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 살아있네 최대 해케자 살아있네 최대 해케자 헤드셋. 아, 초콜릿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 야, 누가 아까 운으로 여기 왔다 그랬어? 아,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 살아있네 촉촉한 초코볼 살아있네 촉촉한 초코볼 촉촉한 초코볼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 죄송하다고 했으니까 이해하겠습니다. 뭐 그럴 수 있지. 아, 블랙 담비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그래. 시원해. 야, 잠깐만 키보드 좀 한번 고쳐볼까? 우선 앙빅은 깼지만 너희들이 지금 준 별풍선 값이 바로 키보드가 되었거든. 지금 키보드가 <laughs> 우선 스페이스바가 생명을 다했고 <laughs> 십자키가 <laughs> 오른쪽 키가 잘 안 먹어.
<laughs> 야, 손 떨리는 거 봐봐, 나. 아, 개기뻐. 미친. 아, 미친 개기뻐. 아, 개기뻐. 아, 눈물 날 것 같다, 진짜. 와. 몇 시간만 했겠죠? 5성 들어온 지? 제가 방송 몇 시에 켰나요, 오늘? 2시간만 했겠네. 베비 아니냐고? 베비인데요? 왜? 아, 로악어. <laughs> 로악어. 로악어 이쁘다. 약간 악어 같다, 느낌. 아, 뭐 램장님, 오늘 사성 도전해야지 그러셨는데 먼저 제가 도망갑니다, 램장님. <laughs>